SMCNC에서 새해마다 키트를 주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무거워요.
무겁다.
한번 열어볼게요.
나 문 여는 거 싫어.
오! 오! 아니, 작년과 다르게 그립톡을 줬어.
오!
작년에는 그립톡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일단 그립톡과 이건 뭐야?
예쁘다.
아, 배지?
배지.
배지를 줬어요. 배지라고 해야 돼요.
배지 어디다가 하는 걸까요?
옷에 뭔가 <laughs> 갖고 다니라는 건가?
옷에 교복처럼. <laughs>
이렇게 배지를 줬고요.
그립톡 이쁘다.
아니 그립톡이 작년에는 없었거든요?
아이폰에 잘 어울릴 것 같아.
오, 뭔가 영롱하고. 그리고 SM 엔터테인먼트 그룹이라고 쓰여진 핀을 이렇게 줬습니다.
핑크가 아닌 화이트.
그러네요. 화이트네요. 그리고 이게 다이어리. 생각보다 심플하네요. 근데 작년에는 조금 이렇게 로고가 더 컸었던 것 같아요.
쪽지를 한번 볼까요? 핑크색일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 이게 다 설마 다 다른 거 아니야 이렇게?
뽑기를 잘못하신. <laughs> 되게 매트하다.
약간 세무 재질? 약간 그런 느낌인데? 아, 그리고 안에 다이어리는 안에 이렇게 매트하게 돼 있네요.
월 있고요.
약간 크리에이티브 노트처럼 돼 있네요. 이렇게 막, 맞아, 맞아.
전 이런 게 좋아요. 줄 없는. 부드럽다.
이렇게 이런 재질의 다이어리 있고요.
부들부들해요.
그리고 이런 캘린더. 캘린더도 한번 뜯어볼까요? 캘린더 앞부분은 이렇게 돼 있어요.
색깔 너무 귀엽다.
뭔가 SM의 아이덴티티를 잘 살린 것 같아요.
이렇게 세워놓는 캘린더.
탁상 감성이네요. 오.
이렇게 그림이 있고요. 굉장히 아티스틱한.
근데 재질이 되게 글씨 잘 써질 것 같은 그런 재질이다.
두꺼워요, 두꺼워요.
두껍고. 그리고 키트는 다 됐고, 특이하게 머그를 줬어요.
머그잔이에요?
네, 이게 머그잔인데, 근데 우리 회사에 종이컵이 없잖아요, 지금 나온 지. 그래서 이게 사람들 종이컵 쓰지 말고 머그컵 쓰라고 준 게 아닐까 싶은데, 오, 예쁘다.
핑크, 핑크. 예쁘다.
되게 무거워요. 그리고
오, 무광, 무광.
되게 무거워.
영롱하다.
맞아, 유방은 조금 촌스러운 감이 있죠.
<laughs> 예쁘다.
예뻐요.
이거는 회사에서만 쓰는 걸로?
<laughs> 이렇게 머그컵까지. SMCNC 신년 키트는 이렇게 끝입니다.